본 콘텐츠는 부천문화도시 조성사업, 부천문화재단 미디어사업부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음악놀이터와
플레이 스트리밍 라이프가 함께하는 친해지길 바래.
친해지길 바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작년에 저희가 대표님이랑 저랑 마을 미디어에 입문을 해서 예.
맞죠? 네네네네.
그래서 올해로 해가지고 저희는 작년에는 교육형이었고
네.
그렇죠.
올해는 이제 제작형으로 해가지고 새로 출발하는데
지금 공모 사업이 방송 만드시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참 너무 반갑습니다.
네네네.
아.
예, 끝까지 좀 살아남을 수 있도록
<laughs>
네.
예, 좀 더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살아남읍시다. 네.
예, 한 10년 바라봐야죠, 선생님.
<laughs> 너무 긴데.
예, 예,
<laughs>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연극하시는 분을 가까이서 이렇게 뵙는 게 처음이라
예, 예,
아, 그래요?
너무 너무 감사하고 반갑고 영광스럽고 막 여러 가지.
저도 영광입니다.
예, 예, 항상
네. 같은 예술인끼리.
<laughs>
예, 연극하면 항상 대학로가 떠오르긴
<laughs>
그쵸.
한데, 그죠?
네.
대학로에서 몇 번 연극을 본 적이 있었어요.
예, 예, 그렇게 열심히 하시다가 또 이렇게 뜨기도 하고 가라앉기도 하는 그런 또 음악도 비슷비슷하긴 한데, 예,
예. 네. 음악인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laughs> 네.
다 비슷비슷해요.
<laughs> 연극을 하시다가 또 영화 쪽으로 전향하시는 분들도
예, 예,
아, 그렇죠.
연기, 예,
네.
예,
계시고 하시잖아요. 예.
사실 대학로가 이제 메카가 거기서 이제 많은 배우들이 거기서 많이 배출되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메카라는 얘기 듣는.
네. 그래도 항상 그래도 긴장의 끈을 놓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나이가 되면 한 40대 이후로는 거의 안 써주거든요.
네.
아무리 뭐 이렇게 좋은 데라도. 근데 대학로에서 항상 이렇게 긴장을 하시고 60대가 되든 이렇게 요번에 뭐 이렇게 오징어 게임에 그 저기 예, 선생님 그분이라 봐도 항상 이렇게 뜨시니까
좀 쉽지가 않죠. 예. 오영수 선생님. 네, 네, 네. 근데 끊임없이 연기 활동을 하셨던 분이신 거죠?
근데 사실 대학로도 지금 트렌드가 거의 젊은 층의 상업적 연극이 좀 트렌드예요.
예.
모든 예술 장르가 좀 그렇네요. 예.
네. 그래도 김지현 선생님 또 예, 김지현 선생님 혹시 뜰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게 또 외모적으로도 뭔가 중요한 그런 네.
<laughs>
제가 미리 사인과 그게 좀
사인을 좀 미리 받아놓으시는 걸로.
한숨이 한숨이 나.
소장품이라도 좀 이렇게 <laughs> 기부를 좀 받는 걸로 해가지고.
아, 예.
저희가 친해지길 바래서
기꺼이.
예.
이렇게 사담을 막 던지고 있네요, 지금.
아우, 이게 너무 재밌네요, 선생님. 역시 친해지길 바래가 정말 저희들하고 좀 맞는 것 같은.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아, 좋네요.
예, 한 10팀이랑 더 같이 한 번 더.
네.
예, 예.
오늘 극단 또 예터의 대표님이시기도 하신데 김지현 대표님 모시고 지금 말씀 나누는 중인데요.
네네. 네.
개인적으로 어떻게 연극을 하시게 된 좀 계기가 좀 있으실까요? 되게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었어요. 만나 뵙게 되면.
아, 연극. 저는 약간 연극이 이제 우리가 알기로는 종합예술이라 하잖아요.
예, 예.
제가 좀 잡다하게 어릴 때부터 그런 재능이 좀 많았어요. 예, 뭐 글을 잘 쓰거나 뭐 음악도 노래도 좀 성악도 공부했었고, 예, 미술도 전공을
어. 그 음악도 이렇게 가르쳐. 성악도 공부하셨다고요?
오.
하고 하다가 이제 또
<gasps>
어.
의상을 가고 하여튼
아, 전공을
어.
좀 약간 네.
또 의상을 하셨어요?
야, 종합예술을 다 하셨는데.
그러면 무대에서 의상 필요하실 때도 직접 만드시기도
저, 아, 그거는
안 해요.
<laughs>
또
<laughs> 안 합니다.
아깝네요.
대표로서 너무 하기 힘들기 때문에
아, 막 그렇죠. 혼자 다
네.
이
하실 수는 없으니까.
네.
주차 관리도 좀 하셔야 되기 때문에 예.
<laughs>
연극은 중학교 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예.
중학교 이제 연극분을 제가 만들면서 막
오. 네.
어.
하다가 뭐 이제 그게 흥미가 생겨서 대학교도 좀 하다가 대학 졸업하면서 다른 일 하면서 다시 와서 했던 것 같아요.
다시. 아.
어.
연극 한 지는 좀 오래됐죠.
그러니까 진로를 아예 뭐 연극영화과를 가셨을 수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예. 예.
원래는 연극영화 가려는데 부모님 완고하게 반대하셔서
반대를 하셨군요.
아, 그것도 시기가 또
예.
예,
조금 이렇게
그쵸.
미술을 전공했죠. 네.
아, 뭐 비슷비슷한.
그래도 운명은 연극으로.
예.
결국은 이렇게 돌아올 거를 엄마가 시켜줬어야지.
그 보통 또 미술과에 들어가서 이제 동아리로 연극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예.
근데 예술하시는 분 보면은 다 재능이 많아요. 다 재주들이 있고 결국엔 이쪽으로 가게밖에
예.
어렸을 때부터 관심들이 있고.
없 없는.
또 예술 하시는 분들 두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예.
두 가지 부류가. 그러니까 좀
어떤.
어떤 분이요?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분과 하나만 <laughs> 할 수 있는 그런
맞아, 맞아.
그렇죠.
스타일이네요.
그렇죠.
우리
예.
예, 좀
그럼 상현 선생님은 어떤?
저는 하나만 하다가 예, 좀 요즘 좀 이렇게 외도를 좀 하고 있는데
요즘에
잡기에 능한.
네.
<laughs>
<laughs>
아, 그 좋다, 잡기.
예,
그 딱 좋다.
네.
잡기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laughs> 멀티, 멀티.
아, 그쵸.
같고 예,
멀티. 아, 예. 제가 단어가 너무
멀티.
예, 할 수 있는 것만 할 수 있는 그런
저렴했네요. <laughs>
네.
뭐 그런 느낌으로 그냥 예.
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어떻게 보면 또 이게 역량이신 거니까.
그럼요. 그렇죠.
예.
그럼 우리도 셀프 소개로 좀 해야 되나요? 지금 우리 예.
저희 이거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또 이제 음악 놀이터에 방송을 들으셨던 분들은 저희에 대해서 알지만 또 김지현 대표님이나 저희에 대해서 또 모르시는 분들이 이걸 들으시게 될 수도 있으니까.
아,
그럼
간단히.
예.
셀프 소개를 살짝 짧게 좀 할까요?
예, 예. 부천에서 활동하고 있는 성악가고요. 개인 지도도 하고 다문화 합창단 지휘자이기도 하고 송내 초등학교 근처에 그 모질이라는 카페가 있는데 그 모자란 합창단 지휘도 하고
오.
예.
있고요. 그 많은 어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많이 하시네요.
예, 예. 예.
과거에는 또 학부 졸업하시고 또 뭐 독일하고 오스트리아에서도 계셨고,
네.
예, 예.
예.
그래서 국립합창단에서 예, 단원으로도 있다가 예, 예, 오스트리아 국립합창단입니다.
오스트리아에서, 예, 예.
예, 예, 예.
네네, 예.
너무 잘하시네.
중요한 성함을 말씀을 안 하셨.
<laughs>
저 이상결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예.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예, 피아니스트 심태연이라고 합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예.
피아노시구나.
예, 예,
네네, 피아노 전공이고요. 저도 이제 학부를 한국에서 마치고 독일에서 한 6년 정도 생활을 했었어요.
예. 저희
이제 학위차.
네.
예.
독일 학교 선배님이시죠.
예, 어떻게 보니까 또 독일 학교가
오.
예,
한 군데가 겹치더라고요.
오.
예, 예.
예, 그래서 너무 반가웠었고요. 그리고 이제 들어와서는 이제 <laughs>
심지어는 같은 교회 선배.
정말?
한인교회도 같은 데를 잠깐 발자취를 밟으셨더라고요.
하는 거, 예, 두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가 예,
근데 이제 약간의 연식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제가 먼저 그 발자취를 좀 밟고 <laughs> 지나왔었고 뒤에 나오셨다 들어가시고, 예, 여담이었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는 이제 저도 이제 모교에서 이제 좀 강사 생활도 하면서
예,
음.
이제 아시다시피 또 강의만 해가지고는 생활이 좀,
그렇죠.
네, 예.
예, 그래서 뭐 시립합창단 같은 데서 몇 군데 뭐 이렇게 반주자로도 생활을 했었어요.
음.
근데 개인적인 사정이나 거리상의 이유나 해서 또 이렇게 퇴직을 하고 뭐
예.
음.
이러다 지금 현재는 이제 성동구립 서울에서, 예, 지금
음.
예, 예.
소년소녀 합창단 이제 반주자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되었고요.
음. 음.
예, 예.
그리고 또 평택시에 있는 또 펠리체 합창단이라고, 예, 예,
예. 아, 예.
음.
그 아마추어 합창단이 있어요. 거기서 이제 또 반주를 하고 있고, 예,
예, 예. 예.
음.
개인적으로 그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우, 축하드립니다.
와, 활동 많이 하시네요.
선생님. 많이 활동 많이 하시네.
<laughs>
예.
더 많아져야 될 텐데 참.
아, 예.
맞죠.
더
예.
좋죠.
많아지시면 저희 못 보는 걸로 생각합니다.
<laughs>
네, 네, 네.
예.
예, 저는
고수진 선생님.
네.
작곡하고 있고요. 고수진이라고 하고요.
와.
예.
예, 주로 어린이 음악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동요나 애니메이션이나 뭐 이런 어린이 합창이나 이런 걸 많이 했고요.
오.
그래서
예.
음.
지금도 계속 곡을 쓰고 있고 지금 부천에서 이사 온 지는 좀 됐는데 이제 작년부터 마을미디어 이제 시작을 해서 음악놀이터 팀이랑 같이 이제 하게
예, 예. 예.
오.
됩니다.
아우, 이제 반갑습니다.
아. 세 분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예.
아, 질문이 나오셨네요.
예, 예.
<laughs>
이게 아주 궁금했어. <laughs>
아, 저희가 작년도에 처음 봄 1년 예, 그때쯤에 온라인을 통해서
4월, 5월쯤 돼가지고요. 예, 예.
음.
지휘를 좀 배워보고자 하는 그런 어떤 스터디 모임이 결성이 됐었는데
네.
음.
거기서 만난 멤버예요.
예.
예.
아.
사실 그 음악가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렇게 같이 만나서 뭘 할 수 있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쉽지가 않아요. 예.
네.
다들 너무 <laughs> 각자 개성이 강하고.
아, 그건 예술가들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
예.
예, 끈끈하게 좀 이렇게 맺어져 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활동을
예.
네.
네, 네.
하고 있습니다.
나 그때 제일 궁금했어.
예.
저 세 분은 어떤 관계일까?
예. 진짜 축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좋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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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추억도 있고 뭐 안
예.
네.
좋은 추억도 있는데. 예, 뭐 예.
<laughs> 다 좋을 순 없으니까.
예.
<laughs> 저는 극단 예터 대표이자 네, 그 문화예술 연극 강사로 활동하고 있고 극단 안에서 활동들이 되게 많고 이것저것 이제 하고 있고 예술활동 강사를 좀 오래 했어.
또 뭐 이렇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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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15년 정도 했었고요. 네, 지금도 현재 하고 있고 네, 배우 활동도 좀 오래 했고 그러면서 이제 이 연극이 좋아서 하고 있는 예, 지역 문화예술인입니다.
네. 어. 음.
<laughs> 네.
TV에도 좀 출연.
제가 했던 게 사실 되게 많아요. 근데 옛날 TV에도 많이 출연했었죠.
어.
그러니까 연극으로 출연한 건 아니고 다른 걸로.
아,
다른 걸로요.
<laughs> 네, 다른 걸로도 출연하고 예전에 약간 이벤트 회사도 했는데
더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예.
어.
거기서 이제 약간 그런 거 TV도 좀 나왔었고
음.
이벤트 회사면 짤막하게 한번 좀 설명을.
하면서 이제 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죠.
아,
어.
진행하고 그러니까 멤버들 데리고 다니면서 그런
MC처럼.
레크레이션 같은 것도 하시고.
돌잔치 전문 뭐 그런 거. 그게 아주 오래 전에 십몇 년 전에.
어. 야.
근데 그때
아, 행사. 예.
그쵸.
이제 약간 그때 저희가 유명해가지고
그쵸.
네.
그 베이비 부머 해가지고 좀 사람 많았을 때.
네, 예, 그 뭐 맘카페에도 엄청 올라오고 막 그래. 찾아보진
오.
예.
마시고 <laughs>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어. 어.
누구라고. 그럼 엄마들이 아마 어머 우리 애가 이렇게 할 거예요.
이야.
네.
그것도 뭐 서울 쪽이신 거잖아요.
홍보가 되시고.
그죠?
네, 그때 당시가 그게 막 뜰 때야.
서울 쪽. 예.
그게 저희 스승이라는 분이 그걸 만드신 분이라서 제가 또 그런 걸 되게 어쩌다 보니까 의상 전공하고 애들이 가르치다가 또 어떻게 그걸 하게 됐어.
그쵸, 그쵸. 어. 아, 혹시 그러면 그 뭐 돌잡이라 그래야 되나요?
네.
그렇게 뭐 마이크 잡고 그런 그 이벤트 창시자일 수도 있겠네요.
근데 그것만 하는 게 아니고 네, 그렇죠. 저희 멤버였죠.
네.
그러니까 한 두세 시간을 다 저희가 하는 거예요.
어.
그거를. 근데
와.
와.
요즘에 그 후배들이죠. 다 사실 거기서 하는 사람들.
와, 그럼 시조 역할을 하시는 그런.
나 이거 처음 얘기했어, 방송에서.
어, 중요한 정보 이렇게
<laughs>
네.
아니 그리고 되게 많은 일들을 했었어요.
감사하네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하면서
어.
예.
예.
그게 연극 활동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잠깐 들었지만 그 본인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다는 것 같은
네.
얼마나
느낌이 조금.
네, 제가
좋아요.
네.
밴드 활동도 한 10몇 년 했습니다.
예.
어떤 악기를 하세요?
어이.
키보드요.
오, 와우.
어, 진짜요?
네.
언제 저희랑 한번 콜라보.
<laughs> 그래요?
아니, 보컬 같은 느낌도
<laughs> 예,
이제는
조금 나긴 하는데.
저는 보컬이 왜냐하면 또
보컬도 했죠.
아,
성악이 아니라 연극하시는 분들은 발성도 하시니까.
네.
제가 사실 예, 좀 노래도 예전에 했는데 요즘에 어디 가서 명함도 못 내밀어.
성악도 하셨고. 예.
워낙 잘하는 사람 나와서
어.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노래를 잘하죠.
입 다물고 있습니다.
아니, 뭐 지역에서는 뭐 그냥 명함 안 내미셔도
<laughs>
<laughs> 아니 행사하니까 갑자기 또 생각이 나는데 저희도 대학교 다닐 때
되니까. 예. 예.
네.
아르바이트로 결혼식 뭐 BGM 이런 거 가서 하고
음.
맞아, 맞아.
<laughs> 이랬던 기억이 나서
네.
맞아요.
너무 콜라보가 갑자기 머릿속에서 이렇게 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저희 예술가들은 보면 콜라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
맞아요.
음.
예.
우리가 서로 각자 일을 하는 게 바쁘다 보니까 그렇지 시너지가 확 나거든요.
예.
사실 같이 하면.
맞아요, 맞아요. 항상 가능성을 열어두는 게,
아이디어 싸움인 것 같아요. 아이디어 싸움.
그럼요.
예.
예.
이 지원 사업도 사실 그런 거잖아요.
그죠.
아이디어 싸움.
중요한 건 단가가 또 맞아야 되고,
네. 그렇죠.
그렇지.
또 조금 이렇게.
<laughs> 저희 또 리얼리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laughs>
예. 또 한 번 또, 예.
저희 극단은 단가를 다 맞춰드립니다.
또 빈정 상하면 또 바로 그냥 이렇게 없었던 걸로 하고 막.
<laughs> 빈정 잘 상하시는구나.
예.
아니요. 말씀만 이렇게 하시고 성격 굉장히 좋으세요.
아, 예. 예.
아, 그래.
또.
누나가 잘해줄게.
네.
<laughs>
<laughs>
아, 저 이 분위기 너무 좋은데요, 지금.
예. 새로 영입하셔서.
예, 친해지길 바래 그 취지와 너무 잘 부합되는.
예.
네.
<laughs>
예.
네, 우리 친해지고 있는 거 맞죠? 네.
예. 아니 서로 이렇게 뭐 게스트로 가서 우리 또 가고 이렇게 오고 뭐 이렇게 하면
그럼요.
네.
아니 제가 TBS 그 우리 동네 라디오 DJ를 했었잖아요.
좋을 것 같은데. 예.
그 진행자를 했었잖아요.
예.
진짜 그런 여기선 그런 걸 말 못 하잖아.
예. 예.
거기 써 있는 대로 그대로 읽어야 되고.
아, 그거 좀 안 맞으시죠, 그거.
아,
너무 안 맞았어.
아, 역시.
그래요. 써
이런 게 좋지.
그쵸, 그쵸.
있는 대로 그건 참 어려울 것 같아요, 오히려.
그렇죠, 그렇죠.
그
그렇죠, 그렇죠.
예.
저도 레슨을 잠깐 받았는데 바로 그냥 이렇게 예, 안 하는 걸로.
작가님하고 PD님 있으니까. 그쵸? 어려워. 그게 그런 게 더 어려워.
예.
그게 쉽지
그렇죠.
맞아.
않더라고요, 오히려.
예.
예.
그래서 좀 질문을 좀 해줘. 그리고
네.
네네네.
연극과 이제 음악의 연관성에 대해서 궁금한데 선생님 좀 어떻게 평소에 생각하시는지 조금.
네. 제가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사담 때 제가 콜라보를 좀 많이 했어요.
예, 예.
그리고 제가 지역 예술인들하고 같이 연극을 협업을 하다 보면 시너지가 확 나서 관객들의 반응이 2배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번에도 저희가 시청에서 그 복사골 예술제를 하면서 피아니스트랑 같이 했는데 그 효과가 너무 좋은 거예요.
예.
그 음향을 원래 저희가 이제 그 녹음을 해서 틀잖아요. 삐즈를
예, 예.
네.
틀고 하는데 그것보다는 현장에서 주는 그 라이브들이 주는 그 감동이 배가 오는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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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래서 조금 여담이지만 그렇게 이제 발전해서 이제 뮤지컬로
네.
아, 저는 이제 뮤지컬 제작할 마음이 있습니다.
예, 그런 가는데 이제 그 파토가 나오긴 하는
음악극. 예.
아, 왜 시작과 끝이 다 돈이야.
좀 예.
왜 그래? 진짠 줄 알아 사람들이. <laughs>
<laughs>
아니요.
근데
그런 현실이 있다 뭐
저희가 지금
현실은 사실 맞지.
이런 예 있는데 그래도 끝까지 그래도 밀고 나가실 거라 저는 믿습니다, 선생님.
어. 아, 그럼요. 저는 페이를 한 번도 안 준 적은 없습니다.
예.
그럼 대학로에 그럼요.
저희도 그렇지 않나요? 저희도
예.
저희도
정확하게 페이는 주고.
근데 또 대학로에 있는
그쵸.
예.
많은 소극장 주들이나 극단 운영하시는 분들이 되게 어려움이 많다는 기사를 예전에 본 적이
예.
어렵죠. 사실 어려워요.
있어가지고.
그쵸.
예.
예.
정말 어려워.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과정이
제작비는 한계가 있는데 사실 그 제작비에 맞춰서 뭔가를 예술을 한다는 게 사실 우리는 너무 아시잖아요, 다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실 뭐 200, 300, 뭐
예술가 다 그런 것 같아.
예.
1000만 원 받아도 그게 뭐 본인 돈이 뭐 500만 원, 뭐 1000만 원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계속 저는 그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개인 리사이틀 같은
<laughs>
예.
경우에는 그런가 보다 하는데 뭐 오페라 같은 걸 제작한다 이러면은
예.
네.
맞아요.
뒤에 합창도 있어야 되고 뭐도 있어야 되고 하는데
맞아, 맞아.
오페라는 쉽지가 않습니다.
나오는 돈은 딱
예.
그렇죠.
한계가 있고.
맞아요.
아무리 그 대기업에 이렇게 후원을 받아도 한 4회 정도밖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
안 되는.
어쨌든 때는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을 때가 있어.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예.
그렇다고 개인이 계속 무한정으로 돈을 늘 수는 없잖아.
그리고 또 뭐 주인공이나 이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합창이랑 오케스트라들이 연습을 많이 하고 이런 기초적인 과정을 정확하게 겪어야 되는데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이제 부족한 경우가 많죠.
제작자 입장에서는 진행비가 훨씬 많이 들어요.
예.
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같이 식사도 해야 되고 뭔가 해야 돼. 연습실 사실 우리가 연습한 양만큼 페이를 많이 못 받는 거잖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 몰라 다.
세계 일류 오케스트라나 이런 데도 항상 연습을 정확하게 채워주는 게 정말 중요한데,
그렇죠. 그게 이제 그분들한테 근무 시간에 또 들어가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저희 같이 이렇게 뭐 이렇게 게스트로 가도 이렇게 막 3번, 2번 맞추는 것보다 한 10번 정도 맞추고
음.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서 이제 그 이제 상황과 분위기와 연출을 정확하게 익히는 게 훨씬 더 공연 퀄리티가 좋은데
음.
네.
돈 때문에 그냥 좀 다 무시되는 경우가 좀 많죠.
그러니까 이게 너무 안타까워요, 사실.
음.
예, 그래가지고 것 같은데.
아, 우리 시장님한테 <laughs> 한마디만. 이거 방송 나가나?
그럼요, 나가겠죠.
아, 우리 조영희 시장님, 네, 시장 활동하시느라고 힘드시죠?
예,
네, 우리 예술가들, 전문 예술가들을 위해서 조금 네, 좀 도와주십시오.
예.
예,
물론 뭐 아트센터도 개관하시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계시지만
<laughs> 이거 꼭 나가야 돼.
예,
현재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그 시장님의 어떤 그런 성향이나 그런 예술을 어떤 좋아하는 마음 그 크기에 따라서
그럼요.
예.
어떤 지원받을 수 있는 그 종류나 그 규모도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사실.
네.
그렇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시장님이 트로트를 좋아하시면 또 전폭적인 또 지원이 또 있을 테고,
아, 그러셨구나. 트로트를 좋아하셨구나.
네, 네.
제가 그런 시를 좀
<laughs>
아니 있을 테고
봤어요. <laughs>
네.
뭐 또 여러 가지가 있겠.
문화예술 도시 아닙니까, 부천이. 그죠?
그쵸.
그렇죠. 다
예.
판타지아.
트로트도 문화고 예술이고 뭐.
예. 시민들과 좋은 공연으로 항유하고 싶습니다.
네, 예.
시장님. <laughs>
예. 또 우리 심태현 선생님은 좀 뭐 연극과 음악의 연관성에 대해서 좀 뭐 이렇게 얘기를.
네. 연극과 음악은 사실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예.
하다못해 뭐 드라마에도 음악이 들어가고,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극에서 어떤 그런 씬을 이렇게 뭐 그리고 또 작가나 그 연출가의 의도를 더 잘 보여줄 수 있는 어떤 그런 효과, 어떤 양념 역할을 하는 게 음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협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너무 너무 흥미로울 것 같고
저는 네, 저도
예.
좋은 개인적으로도 되게 좋은 어떤
너무너무 좋아요.
뭐 이 자리에서 그럼 계약서 좀 써서
기회가 될 것 같고.
아, 예. 도장 준비돼 있습니다.
예, 도장 또 가져오셨고, 예, 종신계약으로 한번 좀
<laughs>
<laughs> 저희가 하는
1년에 한 번씩 뭐
네.
방송 콘텐츠가 항상 이 예술가들의 리얼리티
예.
아, 그쵸.
그
맞아요.
예.
생존기를 다루는 거다 보니까 자꾸
예, 예.
나 너무 좋은데, 나 이 방송?
이쪽으로 이렇게 <laughs>
아, 예. 저 이렇게 너무
<laughs> 어디 가서 이 얘기해.
아, 그럼요.
너무 잘 맞네요, 선생님. 평소에 이렇게 가지고 있던 어떤 얘기들을 마음껏 이렇게
아, 예.
네.
얘기하다가 잘릴 수도 있으니까 좀 적당한 선을 지키면서.
<laughs> 네, 편집되는 거 각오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저희는 편집이 없습니다.
예.
저희는 20분에 딱 끝나기 때문에.
아, 정말?
네.
예, 예.
네.
그래서 뭐 또 추가적으로 뭐 이렇게 부천시 내에서 뭐 극단이 해야 될 역할이라든지 뭐 예, 뭐 그런 게
뭐 앞으로 하시고 싶으신 활동이 또 있으시다면.
네.
있으시면.
네. 좋은 공연을 만들어주는 게 첫째 조건이죠.
예, 예,
부천 시민들, 지역 시민들에게 이런 단체가 있다는 걸 좀 알리고 싶은데 홍보가 자체 되게 많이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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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기획이라는 파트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많이 안타까운 점이 있어서 시에서 뭐 예총이나 이런 연극협회도 물론 해야 되지만 저희 스스로도 약간 기획력을 좀 길러야 된다는 생각을 늘 가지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예, 예,
부천 시민들이 함께 같이 항유하고 같이 참여한다면
맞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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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언젠가는 정말 우리 지역 예술인들이 네, 우리가 대학 뭐 연극을 보러 대학로까지 왜 갑니까?
그쵸, 그쵸.
예, 여기서도 저희 극단
멀죠. 예.
극단 예터가 있는데 왜 갑니까, 선생님?
예, 그럼요. <laughs> 저희가 1년에 한 4작품을 올려요.
극단 예터. 예. 예.
4-5 작품.
예.
사실 쉽진 않아요.
아우, 많이 올리시네요.
저도 한번 예, 구경 갔습니다.
분기별로. 예.
선생님.
예, 예, 그쵸.
저도 갔는 거 아시죠?
아, 그럼요.
예. 예.
오셨어요.
예.
<laughs> 네, 시나리오,
직접 시나리오 작업도 많이 하시나요?
예.
그러니까 거의 극은 제가 쓰고요.
와. <gasps> 아이디어 뱅크시구나.
네, 네, 제가 예, 하는데 그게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아.
예, 작가 겸 뭐 연출가시. 예.
또
예.
예.
저작권료 요즘에 그런 게 있잖아요. 뭐 그런 것도 있고
예, 예민한 부분이고.
그렇죠, 그렇죠. 예.
자생하려면 내가 힘을 스스로 키워야죠.
맞아요, 선생님.
네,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 창작 작품을 올렸을 때 어떤 뿌듯함, 그건 또 이루 말할 수
네, 네. 말할 수 없죠.
아, 그렇죠.
없잖아요.
그런 말할 수.
예.
그것 때문에 우리가 예술하지
하시는 거니까.
좀
않습니까?
네.
제안 드리고 싶은 게 그 시즌제로 해가지고 1년에 딱 뭐
네. 네, 네.
네.
6작품, 뭐 8작품을 이렇게 좀 하시면 좀 후원 받기도 좀 쉽고,
네.
아, 저희가 4작품 이상은 합니다.
예. 이 시즌제로
네, 시즌제로
진짜 많이 올리신다.
해가지고 예, 조금
많이 올리죠.
예.
예, 좀 부천 시민들이 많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품 이상이면 진짜. 예. 근데 또
예.
네.
기획과 홍보는 사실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관계인데 그건 좀 민관 협력이 되게
맞아요.
필요하죠.
주가, 예, 잘 돼야 될 것 같아요.
사실 뭐 버스 정류장에만 해도 극단 예터에서 하는 1월부터 해서 뭐 4작품을 딱 이렇게 걸어 놓으면
네.
네.
엄청난 홍보가 되거든요.
그렇죠.
네. 아, 그것도
예,
예, 사람들 눈에 띄게.
있더라고요.
저희 그 저기 왜 오스트리아에 있을 때는 그렇게 다 홍보를 해가지고
아,
어떤 오페라 하나 프로젝트가 있으면
이게 뭐 그런 오페라 주인공 1호 아니 그 얼굴이 그냥 그 버스 정류장에 전면으로 이렇게 걸려져 있어가지고 그 얼굴 계속 봐야 되는 예, 그게
피부 관리 잘하셔야겠네요. <laughs> 그렇죠. 예. 주인공은 항상 어려운 거죠.
저는 바라는 게 그 우리 부천시에 약간 메카 예술인들의 메카가 된 그 지역이 하나 있었어요. 공간이. 그러니까 여기에는 뭐 우리가 가서 여기 우리가 대학로 가듯이 여기에 가면은 여러 공연들을 볼 수 있어.
예. 예. 예.
이런 거. 만약 뭐 아트홀도 있고 하지만 오정 아트홀도 있고 복사도 있지만 그런 또 쉽게 갈 수 있는 시민들이 갈 수 있는 공간의 거리가 있으면 좋겠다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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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그 말씀 들으니까 또 이거 끊어야 되는데.
왜?
아니 그 시민들이 생각하는 게 그런 공간도 있지만 또 오정아트홀이라 해서 또 공연을 하게 되면 또 다르게 보고
음. 음.
예.
그렇죠.
이런 시선들이 이 시선들이 조금 좀 낮추고 예,
그건 맞아요.
그쵸.
이렇게 같이 이렇게 공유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선생님.
사실 부천은 인프라들도 많고
예.
네, 네.
예술가들도 그래서 충분히 뭔가 끌어올리면 할 수 있다는 생각 들거든요.
예. 예. 이번에 그 부천시 예술가 총협 협회장을 한번 우리 김지현 대표님이 한번
음. 아, 예. 예.
오.
맡아가지고 아, 예.
아우, 저 출마할 의향이 있습니다. <laughs>
밀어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심태현 선생님은 좀 뭐 이렇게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예.
제가 볼 때도 부천시가 굉장히 그러니까 인적 자원도 많고, 예, 뭔가를 이제 예술적인 어떤 그런 프로젝트를 또 협업도 해주실 수 있는 충분한,
예.
그렇죠. 맞아요.
예, 또 부천문화재단 같은 경우에도 제가 볼 땐 그 근처에 있는 다른 뭐 경기도에 있는 도시들보다도 굉장히 소통 채널도 많고 공모 사업이 많으세요.
예. 예.
맞아요.
예, 되게
맞아요.
예.
놀랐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충분히 활용을 잘 할 수 있는 도시인데, 예, 또 뭐 문화재단에서도 뭐 지금도 충분히 일을 잘하고 계시지만 아까 김지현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런 인프라들을 더 좀 구축이
예. 예.
음.
돼서 시민들이 아무래도 좀 이렇게 참여를 한다는 거는 그분들이 봤을 때 어떤 흥미거리가 있어야 되고, 예, 좀 그런 콘텐츠를 또 개발하는 거는 이제 예술가들의 어떤 뭐 몫이겠지만,
음음. 음. 음음음. 음. 맞아. 음.
예.
예, 그렇게 그럼 나중에 그게 또 예술적인 공공 일자리와도 연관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청년 예술가 공공 일자리 뭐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되게 좀 이제 많이 좀 개발을 해야 될 부분들을 생각을 해요. 예.
예.
조근조근 정리정리 잘하신다.
예, 저희 에이스 예, MC 겸 에이스.
감사합니다.
예, 예,
어.
<laughs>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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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친해지길 바래 이 프로를 통해서 또 오늘 또 김지현 대표님 만나 뵙고 저희 음악인들이 또 이 또 연극인과 함께 또, 예, 좋은 시간을 가졌는데요.
예. 짧고 아쉽게 그냥 예, 예,
네.
네.
또 앞으로 또 기회가 되면 또 모시고 이렇게 또 즐거운 시간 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저는 언제든지
아, 예,
<laughs> 예,
콜입니다.
예,
네네.
감사합니다.
예,
네네.
<laughs>
예.